안녕하세요, 하우엘의 제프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단지형 단독주택에 나왔습니다. 총 삼십여 개 동 이상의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모든 세대에 도시가스 설비도 완료되어 있습니다. 기존 모든 주택들은 기본 계약 전력이 삼 킬로와트인데 오늘의 단지의 모든 세대들은 기본 계약 전력이 칠 킬로와트에 전 세대에 태양광 패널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진세 걱정은 전혀 없고요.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은 이 모든 단지 중에서 가장 큰 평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지는 도로지분 포함 백삼 평이며 연면적은 칠십오 평가량 나옵니다. 건축주께서 마진을 포기하여 이억 가까이 할인 분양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고요. 오늘의 집 일 층은 벙커형 주차장에 자동 차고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에는 방이 하나 있는데 사이즈는 무려 팔 점 사 미터에 폭도 삼 미터가 넘습니다. 기존에 먼저 입주한 입주민분들은 이 공간을 헬스장, 멀티방, 사무실 용도로 활용하신다고 합니다. 주차장 내부에 전기차 충전시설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주차장 내부 쪽에도 큰 창고 공간이 두 칸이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 용품이나 큰 짐들은 이 안쪽으로 보관하셔도 되고요. 집 외부 공간에도 주차 공간이 매우 넉넉해서 주차 스트레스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주차장 내부 계단을 통해서도 집 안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 외부 출입문 옆에는 구 미터가량 나오는 정원 공간도 있습니다. 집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잘 발달된 관산동의 인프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차를 이용하신다면 서울이나 일산, 장흥, 의정부 등을 편하게 이동 가능하고요. 새로 개통된 관산 아이씨를 통해서 행주대교까지도 빠르게 진입도 가능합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삼십여 개 단지형 단독주택에서 가장 넓은 오늘의 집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전실입니다. 전실은 쾌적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 먼저 바닥은 레트로 문양의 고급스러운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엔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은 여유롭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 벽면은 화이트톤의 템바보드 마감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일괄소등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입구 앞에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은 철제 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입구 바로 좌측엔 첫 번째 서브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지하주차장 계단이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공용 공간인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첫 번째 서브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은 이 점 팔오 미터에 이 점 칠 미터로 컴팩트한 사이즈의 침실인데요. 위치상 입구 바로 앞에 있어서 손님용 방이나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사이즈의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 마주편에는 온도 조절기와 전등 스위치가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의 집은 단독주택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공간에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어서 난방을 더욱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집은 모든 공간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입구 상단에도 간접 조명과 라인 조명이 설치되어서 이 공간도 밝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 서브룸 마주편에는 두 개의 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을 여시면 우리 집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 공간이 나오고요. 두 번째 문을 여시면 공용 공간인 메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문 앞에도 건식 세면대와 하단엔 수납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외출하고 돌아오셨을 때 이곳에서 간단한 세면 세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벽면은 우드톤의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환기창도 들어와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폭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바닥은 그레이톤 타일에 줄눈 시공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안쪽 벽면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 선반용 샤워기에 코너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샤워 용품은 안쪽에 보관하실 수 있고요. 허리 선반 하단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상부엔 거울 수건 수납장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을 나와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거리가 팔 점 오 미터로서 굉장히 넓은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다용도실과 메인 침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공용 공간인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좌우 아트 월 간의 거리는 사 점 오 미터로 가족용 소파와 대형 티비를 놓으셔도 가운데 여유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메인 환기창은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현대 엘엔씨 제품으로 고가의 제품을 사용했으며 이중유리 이중창으로서 냉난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천장 조명은 메인 조명 없이 라인 조명과 매립 조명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 가운데에는 네 방향으로 바람이 나오는 대형 평수용 냉온풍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측의 티비 아트 월은 좌우 길이가 삼 점 사 미터로서 대형 티비를 놓으셔도 여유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벽면은 베이지 톤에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상단 조명도 간접 조명으로 깔끔히 마감되어 있고요. 아트 월 끝편엔 비디오 컨트롤러와 전등 스위치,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소파 아트 월도 마찬가지로 삼 점 사 미터로서 큰 사이즈의 가족용 소파 충분히 수용 가능하고요. 벽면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보드로 깔끔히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 메인 환기창을 통해서 일 층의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일 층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일 층이지만 아래쪽에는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이 층 높이인데요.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길이도 오 미터가량 되어서 카페테리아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법한 일 층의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거실과 대면하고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앞쪽 상판은 의자 자리까지 들어가 있어서 사, 오인용 식탁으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하고요. 상단엔 멋스러운 식탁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판 안쪽 아래에는 밥솥 렌지 자리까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방 가전은 이곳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식탁 자리 벽면 끝은 우드톤의 템바보드 마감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 상판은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그레이톤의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하부 수납장은 화이트톤 칼라로 수납 공간까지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은 전체적으로 타일 마감되어 있어서 유지보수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엔 큰 사이즈의 직사각 싱크대와 거위목 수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기점 좌우측으로 조리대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전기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추가의 주방기기는 이곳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안쪽엔 삼 구짜리 가스렌지와 천장식 아일랜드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큰 사이즈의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맞통풍 구조라서 환기에 더욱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주방 우측 벽면엔 주방 전등 스위치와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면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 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 가운데에는 우리 집 외관을 비춰주는 씨씨티비 모니터까지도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방 안쪽 끝에는 삼성 제품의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키친핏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옵션으로 드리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다용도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폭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아래쪽으로 수전도 준비되어 있어서 이곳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에 줄눈 시공되어 있고 벽면은 전체적으로 탄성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사이즈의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어서 결로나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 층의 공용 공간 모두 보여드렸고요. 소파 아트월 뒤편엔 메인 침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실은 사 점 일 미터에 삼 점 사 미터가 나옵니다. 직사각 형태의 가구 배치하기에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쪽엔 드레스룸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패밀리 침대 놓고 사용하셔도 여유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와 있고요. 환기창 반대편으로는 드레스룸 공간과 부부의 욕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은 이 미터에 이 미터 사이즈로서 기역자 형태의 시스템장 설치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공간엔 부부의 옷가지는 충분히 수납 가능합니다. 우측에 있는 부부의 욕실은 안쪽으로 샤워 공간까지 따로 나눠져 있어서 쾌적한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워기에 코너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아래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상단엔 거울 수건 수납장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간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겁니다. 계단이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는데 일 층 공간에 간섭이 전혀 없어서 이 점이 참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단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원목 마감으로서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계단 경사도 완만해서 어르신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불편함 없습니다. 계단 중간에도 픽스창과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벽면은 우드톤의 템바보드 마감되어 있고 계단을 밝혀주는 멋스러운 샹들리에 조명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계단 상부엔 강화유리로 마감된 안전 난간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계단실 바로 옆에는 이 층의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마주편에는 이 층의 첫 번째 서브룸, 그리고 두 번째 거실과 안쪽으로는 두 번째 서브룸, 그리고 공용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좌측에 있는 보조 주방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 끝에는 보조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요. 적당한 크기의 싱크대와 수전 준비가 되어 있고 싱크대 뒤쪽으로는 제법 큰 사이즈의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조리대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상하부 수납장도 여유롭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인덕션 한 구와 상단엔 천장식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끝에 있는 문을 열면 이 층의 다용도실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다용도실은 크지는 않지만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세탁기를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큰 짐을 넣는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바닥은 타일 시공에 줄눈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전체적으로 탄성 코팅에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간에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일 층과 이 층 각각 개별 난방으로서 난방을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계단과 마주한 첫 번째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은 삼 점 사 미터에 이 점 구 미터로서 직사각 형태의 가구 배치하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방이나 어떤 형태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큰 사이즈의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서브룸 좌측 공간엔 이 층 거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 층 거실도 활용도 좋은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우 아트 월 간의 거리는 삼 점 사 미터로서 티비와 소파를 놓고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큰 사이즈의 이중유리 이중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매립 조명 없이 라인 조명과 매립 조명으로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우측에 있는 티비 아트 월은 길이가 사 미터로서 대형 티비를 놓으셔도 여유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벽면은 그레이톤의 타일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유지보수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좌측에 있는 소파 아트 월도 마찬가지로 사 미터가 나오는데요. 큰 사이즈의 소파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확보되어 있고 벽면엔 두 개의 픽스창이 준비되어 있어서 개방감에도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파 자리 끝면에는 이 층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여닫이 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 층 테라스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폭은 사 점 팔 미터에 길이는 무려 구 미터나 나옵니다. 이 층에 있는 테라스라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야외 조명도 설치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거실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 층의 공용 욕실과 두 번째 서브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은 욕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녀분을 씻기시거나 성인들 반신욕 하실 때 좋으실 것 같고요. 벽면 끝엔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허리 선반 아래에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선반 상부엔 거울 수건 수납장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 안쪽에 있는 두 번째 서브룸은 삼 미터에 이 점 팔 미터로서 컴팩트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형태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은 방이고요. 큰 사이즈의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팔십 평가량 되는 넓은 집에 벙커형 주차장까지 있어서 차량 보관할 때도 더욱더 좋습니다. 대단지 타운하우스 단지로 되어 있어서 여유롭고 고즈넉한 삶을 누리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은 오늘의 현장이었고요. 대단지인 만큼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꼭 한번 저와 함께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